짠, 짠, 짠. 우리 빨리 짠. 짠. 얼굴 안 나와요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분홍님이랑 만났습니다. 어제 저희 집에 와서 고기 구워 먹고 쿡산돼지님도 오셨었는데 이제 어제 집에 가시고 분홍님은 자고 <laughs>
<laughs> 맞아요.
그러고 오늘 이제 저희가 집에 데려다 줄 예정이에요. <laughs> 분홍님은 되게 귀여워요. <laughs> 뭐 별거 한 건 없지만. 네. <laughs>
진짜 좋았어요.
<laughs> 계속 우리는 만날 것 같아요. 자주 봅시다.
네.
그럼 안녕.
안녕.
<laughs>